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거룩한 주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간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예배하기 원합니다. 진실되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예배에 함께하사 저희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진정으로 은혜를 받고 또 그것을 받은 것을 깨우치고 그것의 기, 그 받음에 기쁨에 감격하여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성령으로 도우심 또 성령으로 이끌어 주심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양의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돌고 돈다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옵니다. 그런데 겨울이 지나면 또 다시 봄이 옵니다. 이렇게 사계절은 돌고 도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태어나서 자라고 죽으면 또다시 태어나서 자라고 죽고 또다시 태어나서 자라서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몇 년 전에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도깨비에서는 인간에게 네 번의 생이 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동양의 사상이 들어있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인간에게 네 번의 생이 있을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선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삶에는 시작과 끝, 곧 출생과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다고 말합니다. 정리하면 인간은 출생하여 이 땅에서 살다가 죽고 죽음 이후 영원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이 땅에 창조의 시점과 종말의 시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종말 이후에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고 그곳에 영원한 나라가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동양의 세계관은 원형적, 순환적이지만 성경의 세계관은 직선적입니다. 시작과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이 세상에 죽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을 밤에 날아오는 화살로 비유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아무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밤에 날아오는 화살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듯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고 말씀하죠? 심판이 있답니다. 모든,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의 결과에 따라 어떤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삽니다. 그렇다면 심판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하지 않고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외에 또 다른 성인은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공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공자처럼 훌륭한 인물일 뿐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훌륭한 분이셨어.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잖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도 용서하셨잖아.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의 구원자라고? 에이, 그건 못 믿겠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또한 자신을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는 두 갈래의 길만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모두 진실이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다 라고 믿든지 예수는 사기꾼이거나 정신 이상자다 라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구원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둘 중 하나 아닌, 그렇다면 둘 중 하나 아닌가요? 그 말이 진짜든지 가짜든지. 진짜라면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가짜라면 사기꾼인 것입니다. 그분이 훌륭한 분이긴 하지만 구원자라는 말은 믿지 않아. 이런 중간의 길은 없습니다. 우리에겐 오직 두 갈래의 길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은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라고 믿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했듯이 중간의 길은 없습니다. 더욱더 확실하게, 확고하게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그런 예수님을 믿고 멋지게 또 아름답게 훌륭한 생활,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길, 또 생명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더욱더 굳건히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신앙, 신앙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광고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매주 영상 예배 성실히 참여해 주시고 예배에 빠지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은 퀴즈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퀴즈 풀어서 제출해 주셔야 출석으로 처리되니까 영상을 보시고 예배를 드리시고 출석하지 못하는 일 없도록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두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